아직도 무생채를 소금에 절여서 만드는 분들이 계시다면서요. 나 깜짝 놀랬다 진짜. 절이지 않은 초대박 백반집 무생채 알려드릴게요. 손님들이 식당 주방까지 들어와서 리필해갑니다. 대파 세대 십자로 갈라 4cm로 썰어주세요. 무 5kg, 겨울무는 보약이니까 껍질까지 모두 사용합니다. 무를 채쳐주세요. 무채는 굵고 길게 미는 게 포인트입니다. 양이 많습니다. 가정에서는 4분의 1만 하세요. 절이지 않고 바로 양념하면 더 아삭아삭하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고춧가루 한 컵, 가장 먼저 고춧가루로 무채를 코팅해주세요. 매실액 반 컵, 멸치액젓 5큰술, 새우젓 5큰술, 천일염 2큰술, 다진 마늘 5큰술. 역시 무에는 생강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. 다진 생강 2큰술, 통깨 반 컵. 건강하게 드실 분들은 이렇게 드셔도 되지만 정말 맛있게 먹고 싶다면 식초 반 컵, 설탕 7큰술. 준비한 대파 넣고 영차영차 무쳐주세요. 무생채를 완성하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상큼한 채소 요리 더 많이 준비하는데 큰 힘이 돼요. 한 입 먹어보면 참기름은 드실 때 한 바퀴 뿌려 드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